어, 저는 이번에 서울여자대학교를 합격한 시각디자인학과 이십 학번 이지은입니다. 시험 주제는 카메라 필름하고 깨진 유리가 나왔고 따로 제시 없이 주어진 소재를 활용해서 자연스럽게 구성하라고 나왔습니다. 일단 딱 문제를 보자마자 필름하고 깨진 유리의 서로 상관관계를 약간 자연스럽게 보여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 두 번째는 뚜렷한 덩어리가 없어서 변형이 가능한 필름을 가지고 덩어리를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필름을 이렇게 말아서 허리케인 모양으로 표현을 했고, 그 허리케인이 이제 끝에가 뾰족해져 가잖아요. 그거를 깨진 유리가 딱 튀기는 그 중심점이 나서 이렇게 허리케인이 말려 올라가면서 그거에 대한 반동으로 유리가 이렇게 깨져서 파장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연출하려고 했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이 필름 자체가 이렇게 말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말려있는 필름 위에 깨진 유리 파편을 포인트로 주거나 그 밑에 커다란 깨진 유리 같은 거를 그냥 대는 식으로 해서 별로 연결이 되지 않게끔 그냥 일반적인 구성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제일 먼저 차이가 났던 거는 저는 컨셉을 정해서 허리케인을 이용한 깨진 유리와의 그런 관계를 표현했지만 어, 주변 학생들은 약간 그런 컨셉 같은 거는 정하지 않고 그냥 유리와 필름을 이용한 기본적인 구성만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문제를 보자마자 처음에 컨셉을 딱 정해서 스케치까지는 평소보다 좀 더 빠른 사십 분 안에 다 끝냈고요. 그 이후에 채색은 밑색부터 붓을 이용한 묘사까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그리고 그 이후는 색연필 묘사와 함께 최대한 깔끔하게 표현을 하려고 계속 정리를 하면서 남은 시간을 다 썼던 것 같아요. 실기실 자체가 어, 굉장히 히터를 많이 틀어서 약간 더웠지만 창가 자리에 앉을 수 있어서 창가 옆에 물건을 올려놓으면서 생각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시험을 볼 수 있었고, 주변 학생들도 크게 민폐가 될 만한 그런 일도 없어서 생각보다 좀 더 집중해서 시험을 잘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꼭 지켜야 될 게 한 가지가 있는데, 시험 실기 시간보다 적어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먼저 거기에 가서 물품들을 다 정리를 한 후에 실기장의 상황에 적응을 해서 이미 실기고사가 시작하기 몇 분 전에는 완전히 이 공간이 나한테 편안하고 큰 긴장감 없이 이제 적응을 해서 평소 실력이 나오게끔 그렇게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일단 제일 힘들었던 거는 이제 실기는 공부와 같이 병행해야 되는데 둘 중 어느 한 곳도 이제 조금이라도 뒤처지거나 하면은 제가 정한 목표를 이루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가장 힘들었고, 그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거는 초반에 계획을 잘 짜서 한 점만 뒤처지지 않게 이렇게 잘 시간 배율을 잘 해서 관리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실기에서는 단순 암기형 과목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가 한 것처럼 상황과 그 주어진 개체에 대한 서로의 상관관계 등을 이용해서 어떤 주제가 나오든 그 주제에 맞게 풀어나갈 수 있는 능력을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키워나갔으면 좋겠고요. 공부 쪽에서는 자신의 현재 상황이 어느 쪽이냐, 모든 방면으로 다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지금 현재 자신의 상황에 맞게 내신이나 수능이냐 수시나 정시냐 이런 거에 맞게 본인만의 계획을 짜서 그거에 대한 체계적인 플랜을 세워서 이제 그거에 맞게 천천히 수행해 나가면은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믿습니다.